지역 최대의 금융기관인 대구은행은 채용비리의 비자금 조성, 수성구청 펀드 손실 보전까지 잇따른 사건으로 힘겨운 한 해를 보냈습니다. 박인규 전 행장이 취임한 이천십사 년부터 삼 년 동안 신입사원 스물네 명을 부정 채용한 혐의로 박 전 행장이 구속되고 전현직 임직원 일곱 명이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예, 그동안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어, 검찰 조사에 성실히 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비자금 이십억 원을 조성한 혐의로 박인규 전 행장을 비롯한 임직원 아홉 명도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박 전 행장 이전에 대구은행을 이끌었던 전 행장 두 명도 박 전 행장과 함께 수성구청 펀드 투자 손실금 십이억 이천만 원을 보전해준 혐의로 법정에 서게 됐습니다. 비리와 함께 심각한 내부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퇴진했던 임원들이 경북지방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 판정으로 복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즉각 우리들을 원직에 복귀시킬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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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구한다!
대구은행은 흐트러진 조직기강을 추스리고 혁신을 하기 위해 임원 추천권을 지주사가 갖는 지배구조 개선안을 마련하는 등 안간힘을 쏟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주와 은행이사회가 심각한 갈등을 겪으면서 대구은행장 선임도 차일피일 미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구은행이 내부 갈등을 조기에 수습하고 새 모습으로 지역민들의 신뢰를 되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TBC 박석입니다.